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레드 이발소가 엄청난 소식을 들고 찾아왔어요. 바로 크니쁘니 히어로즈 시즌2가 2023년 10월 20일부터 방송됩니다. 크니쁘니 히어로즈 시즌2 1화는 브레드이발소 채널에서, 2화부터는 크니쁘니와 친구들 채널에서 예고편, 미리 보기, 본편이 매주 화, 목, 금 오후 5시에 업로드될 거예요. 크니쁘니 히어로즈 시즌2에서는 크니쁘니 친구들뿐만 아니라 베이커리 타운을 지배하려는 비어파파, 매운맛으로 빵들을 공격하는 스리라차, 우주에서 찾아온 귀여운 뽀, 치명적인 매력의 소다걸 같은 새로운 캐릭터들도 만나볼 수 있어요. 더욱 재밌어진 크니쁘니 히어로즈의 에피소드들을 유튜브를 통해 만나봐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